이거 지금 약간 장미 로즈처럼.
그 장미예요. 아까 뭐
하몽으로 장미를 만드셨어요?
이게 이제 본인이 여자친구나 이렇게 같이 화이트 와인을 먹을 때 살짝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손가락에 그냥 이렇게 돌돌 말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그렇게 해서 예, 이야기를 술술 이렇게 풀면 되니까.
밑에 뭐가 많네요.
야, 그냥 이렇게 깊숙이 이렇게 푹 해서 떠야지.
깊숙이 밖으로
아, 이런 거 처음 먹어봅니다.
이런 거 처음 먹어봐서.
네.
맛있겠다.
아우, 이러면 아프지 않냐. 아프지 않냐. 음식들이 아프지 않냐. 자, 일단 와인 한 잔 드시고 들어갑니다. 슬피지 않냐?
맛있지 않냐?
왔잖아, 왔잖아. 맛있나 봐요. 맛있나 봐요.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아니야. 안 뜨거워. 다 벌 식었어요. 나 눈물 날 것 같아.
오, 그 정도요?
예술이잖냐?
술푸쟈나?
네, 슬프지 않냐?
진짜 너무 맛있잖아.
오.
와, 형 토마토 향이 팍 치고 올라와요. 그 우리
속에 감춰놨거든요, 제가.
방울토마토 왜 딱 씹을 때 탁 터지는 거 있죠? 그게 톡 터지면서 올라오는데 토마토랑 마지막에 제가 아까 치즈를 먹었잖아요. 치즈 맛이 올라오면서 아까 그 김 들어갔는데 아, 거기에 약간 그 짭조름 맛이군요.
자, 한 번 더 먹어봅니다. 역시 그 맛인가요?
진짜 너무 이거는 형.
땅땅.
남겨야 되잖냐. 남겨야 되잖냐.
아, 진짜?
어우, 너무 잘 먹지 않냐.
와인 한 잔을 마셔. 와인 한 잔을 마시고 하몽으로 입가심.
자, 화이트 와인, 화이트 와인.
넘겨야 되지 않냐.
네네.
아, 맛있겠다, 진짜.
자, 일단 먹어보고.
맛있겠다. 영철아 좀 남겨.
야, 이번에 하몽을 좀 먹어봅니다. 하몽.
남겨줘.
하몽, 하몽, 하몽.
또 있습니다. 또 있습니다.
아, 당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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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당.
당당, 당당, 당당.
네네.
뉴요커답게 그 영어 발음, 영어로 한번 이렇게 맛 표현을 좀 해주세요.
Best food ever. 내가 먹은 This is best food that I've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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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eaten.
아, better than risotto, Sam kim? 아하, Sam kim 거보다 맛있대요.
One more kiss, dear. One more sigh.
자, 수란을 일단 잘라야죠, 그죠? 네, 수란을 자릅니다.
여기 이렇게?
포크로 들고.
포크로 들고. 가운데를 잡아야 되는데 아우 아우 저거 가운데
칼로 칼로.
칼로 가운데 잘라주세요.
노른자 확 터뜨려야 되는데.
그렇지.
사공만 하니까 배가 산으로 편히 드세요.
나 무슨 미취학 아동이야?
노른자가 꿀처럼 흘러야 해.
그렇죠, 그렇죠. 쓱싹 쓱싹. 자, 나옵니다, 나옵니다, 나옵니다. 이제 노른자 나옵니다. 아, 수란이 제대로 익었네요.
아래까지.
지금 스스로 하는 거야.
자, 수란이 흘러나옵니다. 자, 이제 흘러나옵니다. 저게 저 노른자의 맛이 어떨지. 아, 그림은 정말 예쁩니다. 자, 요리의 모양은 참 예쁩니다. 자, 과연 맛은 어떨지. 자, 먹습니다. 샐러드와 술 한 잔.
자, 어떨까요? 자, 느릿느릿 만든 요리인데요.
JTBC.